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. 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. 우리 계속해서 마가복음 통해서 예수님 생애 마지막 보고 있습니다. 어제 이제 12장 다루었는데요. 오늘 이제 14장에서 예수님께서 그 유월절을 시작하시는 그 무교절에 대한 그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성만찬을 베푸시는 그 장면이 오늘에 있는 본문입니다. 그 중에서 우리가 성찬식 때 많이 보는 본문 마가복음 14장 22절부터 24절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. 네. 보시면 22절부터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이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. 아멘. 이렇게 얘기하십니다. 사실 뭐 늘 성찬식 때 하는 구절이니까 그냥 보이는 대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제 앞에 있는 얘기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실 때 누가 나를 배신할 건지 또 어떤 일이 있을 건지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성찬식을 제정하시는 거거든요. 사실 예수님은 이미 본인이 십자가 달려 죽으실 걸 아셨고 본인이 이 앞에 일을 미리 아신다는 것들을 중간중간 계속 보여주십니다. 이 다락방을 얻을 때도 제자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이것들이 이제 이루어질 것임을 얘기하시잖아요. 사실 뭐 그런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에 가는 이 길에도 누구를 원망하거나 탓하지 않으시고 특별히 14장 22절에 그것들을 가지고 축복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거예요. 참 이게 얼마나 큰 은혜고 사랑인지 새삼 마음에 다가옵니다. 죽음의 순간에도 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제자가 있는 그 순간에도 그들과 함께 그들을 축복하시면서 무엇인가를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 뿐만 아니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죠. 사실 이 순간에 감사를 얘기한다는 게 참 어울리지 않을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시고 또한 감사기도 하신 건 사실은 그 다음에 나와 있는 24절 때문인 거죠. 이것이 곧 언약의 피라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고 또 나의 이 피가 너희의 죄를 대속해서 흘리는 그 피라는 걸 확실하게 그 약속으로 보여주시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끝까지 예수님은 제자들과 또 이 복음서를 읽는 성도들을 생각하시고 우리를 향하여 축복하시고 감사하시면서 또 새로운 언약을 주시는 것들을 보면서 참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, 반면에 이런 사랑에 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얼마나 작은지 적은지를 보게 됩니다.
고난주간에 특별히 또 이렇게 말씀을 좀 단어 하나씩 한 단어씩 묵상하는 것도 그런 의미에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게 우리에겐 참 큰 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. 하나님, 오늘도 새로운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까지 성도를 감사와 축복으로 채우신 예수님의 모습을 정말 감사하게 하시고 그 언약을 기억하며 살게 해달라고 오늘 함께 나눈 말씀 또 본문의 구절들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할 때 마커스가 부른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라는 찬양 들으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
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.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. 십자가 우리 새롭게 하리. 우리 죄 위에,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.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. 십자가 우리 새롭게 하리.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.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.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. 십자가의 그 능력, 십자가의 그 능력. 우리 위에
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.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자들과 우리를 위하여 축복하시고 또 감사하시며 우리에게 새 언약을 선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하며 찬양합니다. 주님이 십자가의 사랑을 늘 깨닫고 누리며 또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또 특별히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있는 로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. 아버지, 아이가 지금 소화기관의 문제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. 오장육부를 지으신 주님께서 그 아이의 주님 생명을 좀 연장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잘 회복되어서 하나님 정말 우리 모두의 기쁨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를 치료하고 돌보는 간호사님들과 또 의사 선생님들 가운데 지혜 주셔서 아이를 잘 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는 돌보지만 하나님께서 치료하시는 분임을 저희가 믿고 구하오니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지금 또 화요일 잘 보내시고 제가 마지막에 기도한 것처럼 우리 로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